Baseus 차량용 마그네틱 무선 충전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아이폰 13부터 16까지 호환 가능하며 최대 15W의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여러 사용자들의 후기를 종합해보면 설치가 간편하고 마그네틱 기능이 정말 훌륭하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차량 내에서 안정적으로 휴대폰을 거치할 수 있어 운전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LED 라이트 덕분에 야간에도 시각적으로 편리하다는 의견도 많았고요. Type-C 연결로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이 가능하니 특히 애플 제품 사용자라면 더욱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디자인도 세련되고 기능성도 뛰어난 이 제품, 차량에서의 사용을 고려한다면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요더베 4-in-1 공기 압축기 자동차 점프 스타터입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점프 스타터 기능을 넘어 보조 배터리와 팽창기, 펌프까지 갖춘 만능 아이템입니다. 8400mAh의 대용량 배터리 덕분에 차량 배터리 충전도 걱정 없이 가능하죠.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얼마나 편리한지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차량 고장 시 신속하게 점프 스타트를 할 수 있어 정말 유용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한 컴팩트한 디자인과 1.1kg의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하기도 쉬워서 여행이나 장거리 운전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기능을 하나의 기기에 담아내면서도 가격이 합리적이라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이 제품 하나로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니 차량 소유자라면 꼭 소장해야 할 아이템입니다. SZUK 9998700PA 자동차 진공 청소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이 제품은 cordless 디자인 덕분에 차량 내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와 이물질을 깔끔하게 제거해주고 handheld 형태로 가벼워서 손목 부담도 적습니다. 또한 ABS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청소뿐만 아니라 공기 주입이나 배출도 가능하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차량용으로 최적화된 디자인과 성능 덕분에 차 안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전체적으로 차량 소유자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